하루를 시작하는 발원문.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승가에 귀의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저희들을 위해 더 없는 평화의 가르침을 주셨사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저희들은 이렇게 생업에 열중하고 소중한 생명의 가치를 깨우쳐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아직 미혹하여 삶이 주는 고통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보이지 않는 미래가 항상 불안합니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열심히 공부하고 실천하지 못한 결과임을 깊이 참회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만물이 새로이 약동하는 새 아침, 부처님께 발원하여 마음의 평화를 찾고 희망을 일구어 나가고자 합니다. 부처님의 따뜻한 보살핌으로 이 미혹한 중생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는 부처님의 크나큰 가르침에 따라 오계를 굳건히 지키겠나이다. 첫째, 살아있는 것은 함부로 죽이지 않겠습니다. 둘째, 남의 것은 절대로 훔치지 않겠습니다. 셋째, 사음하지 않겠습니다. 넷째, 거짓말하거나 교묘하게 꾸며서 말하거나 이간질하거나 험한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섯째, 술이나 마약 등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음식물을 취하지 않겠습니다. 부디 저와 저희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로운 위신력이 함께 하시어 가족이 화목하고 가업이 흥성하며 일체 장애를 이겨내어 청정한 원력이 원만히 성취되어지이다. 대자대비 부처님이시여, 저의 이 발원이 지극히 너그러우신 부처님의 대비 원력에 섭수되어 이미 그 안에 있음을 믿사오며 저와 저의 가족이 공덕이 모든 중생의 안락과 행복으로 회향하게 하소서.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